모험에서요?
어.
개꿀.
개, 개꿀?
루테란 행.
잡고 있죠. 어, 태양소금, 태양소금. 어, 태양소금, 태양소금. 어, 너무 좋아요. 이런 모험에서 채우는 거.
어, 십이월 넘었구나. 나 지금 <laughs> 시간 개념이 없냐.
어허?
십이월 이일이네 벌써. 와. 음.
십이월 넘어가지고.
뭐 십이월 이일이었어? 와, 씨, 개소름 돋네.
네.
어, 살란드 구릉지요? 어디? 소금 작업장인가?
네. 살란드 구릉지로 오시면은 제가 문 열겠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나 개소름 돋았네. 나 날, 날, 날짜도 안 보고 있었네.
무슨 노래?
토요일, 일요일이 너무 금방 지나가서.
아, 아, 아직 안, 안, 아직 안 오셨지. 오케이.
어, 이럴 수가. 어, 저 오긴 왔어요.
네. 가시죠.
아, 왔어?
네.
개 좋아!
<laughs>
눈부신 황금의 균열.
요런 비밀 지도가 좀 있더라고요.
쑥둥님 신차오.
그, 좀 이것저것 많이 주는.
음.
어, 업적 달성 좋았어.
음.
얘네, 얘네 때리면 실링 같은 거 줘요.
그러니까 상자 열어야 되는 건가?
네, 상자 열어도 얘네 나오고, 예, 예.
상자 알면 얘, 얘 소환되네.
뭐가 많이 줘요, 그냥 계속.
음. 이상하게 다 있네.
예. 오, 아크라시움.
어, 아크라시움 좋아.
이래서 하루에 비밀 던전을 꼭 한번 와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크라시움 때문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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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뭘 많이 주긴 주는데,
끝났네용.
네, 루페 민장 많이 주네요.
음흠.
끝났구나.
아, 아카라시움 좋아.
이게 아마 한 십오 골드? 그 정도짜리일 거예요.
괜찮은데?
네. 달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다.
음, 신기한 게 있네.
네.
골든은 말고, 아이고, 말고 아이템은 한번 들어가 봤었는데. 참, 이것저것 할 거 많은 게임이야.
진짜, 진짜.
어, 아, <clears throat> 오.
아, 뭐 해야 되지?
어, 오늘 아크라시움 반에 마리의 비밀.
어, 지금 팔아요? 아, 여섯 시 지났구나.
네, 팔.
바로 사러 갑니다.
와, 이런 것도 있네. 각성약.
바로 사버렸지. <laughs>
치킨 시키려면 지금 시켜야 되는데.
아, 뱀.
아, 귀찮냐.
어떤 치킨 시키세요?
그냥 반반. 어디 메이커 여, 여기 동네에서 좀 잘 나가는 치킨 있는 것 같은데 몰라요?
음.
<clears throat>
근데 저 궁금한 게, 이 레이드 입장하는 게 루테란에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베른에 있는 사람이랑 루테나에 있는 사람이랑 같이는 못 가는 거죠?
같이 안 가지던데? 네, 안 가지더라고.
아, 그럼 베른에 이거 왜 있는 거야? 아니, 루테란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카오스하고 베른하고 같이 가니까 베른 쪽에 모여가지고 이제 파티를 모, 모집하는 거지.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애초에 템렙이 낮을 때 오는 때라 또.
근데 이 그거를 맞춰주고 그렇게 해야지 좀 갈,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이상해.
맞아.
처음에 베른에서부터 레이드랑 카오스 던전을 가니까 사람들이 다 베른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파티가 안 구해지니까 다 베른으로 갈 수밖에 없어.
어디 보내실 손님 없나요?
이상해.
맞아, 맞아.
아, 오늘 그것도 해야 되는데.
빈치님이 오페가수스.
빠바바바바바. <clears throat> 이주는 안 들어오고 방송 보네. 음, 뭐 하고 있는 거지? <clears throat> 전 그래요?
어제 진짜 열심히 했어. 진짜 열심히 했어. 막 자마 죽을 때까지 했어 막. <laughs> 아 진짜 자야겠다 이러면서
<laughs> 아, 어제 근데 진짜 좀,
서머너랑 밥 먹고 이제 지봉.
막
어제 좀 저기였어요. 아.
새벽까지 하고. 주현이가 새벽 네 시인가 그때 갔을걸?
어, 부럽다. 나도 늦게까지 했었어야 되는데. 망할놈의 낚시 가서 돈만 졸라 쓰고. 뭐냐, 원래 아까 낮에 <clears throat> 이주랑 논초 만난다 그래갖고 가가지고 회 떠온 거 갖다 줄라 했는데 아, 잠들어 버렸네. 기절했네. 와, 씨.
저희 이거 하나 더 가죠. 비밀, 비밀 던전.
어, 너, 나 왔는데 나 지금 레이드 하려고. <clears throat> 다, 다녀오세요.
이거 좀 비싼, 비싼
예.
인치님이 그럴 것 같더라니.
던전이에요. 오실래요? 삼백 불짜리예요, 인당.
어, 나 좋음.
좀 솔깃하시지 않으세요?
아, 괜찮아요.
설, 솔깃?
다, 다녀오세요.
썰깃?
이거 진짜 삼백, 삼백 골도 받고 갈, 갈 수 있는 던전인데?
아니야, 괜찮아요.
어, 어디, 어디로
다녀오세요. 나, 너,
아, 진짜요?
가야 돼?
나 너무, 너무 귀찮아. 이거 나 돌 게 너무 많아서 이거 다 돌아도 뭐.
여기 그, 아르테타인일 거예요.
예? 아, 그까이 가야 한다.
아르테타인에 있을 건데.
오케이.
아, 아르테타인.
아, 내가 어제 이거 알아놨는데. 잠시만요. 근데 이거 저도 찾아야 돼요, 어디 있는지.
딱, 어?
그러니까 아르테타인의 이 위치는 제가 어제 찾았거든요?
인치님이 아 나도 꼈다.
네.
근데 어떻게 들어가는지 X표가 안 쳐져 있잖아요. 이, 그 제가 공유한 거 보셨어요?
어디, 아르데타인이요?
네, 아니 그 이거 지도 공유 그 위쪽에 그 돈 실링 왼쪽에 지도 공유 뜨잖아요.
아, 예.
예, 그거에서 한번 봐야 돼요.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 어딘데 X표가 안 쳐져 있어가지고. 근데 아마 여기 가면은 뭐 동쪽으로 몇 걸음 이런 거 뜰 거예요.
아, 예, 나 맞아. 그거 나와.
그래서, 예.
그거 나와. 아, 맞아.
그래서 가야 돼요.
나도 그만 일단은 글로 갑니다.
일단 그, 저, 그, 좋아, 정말 좋으니 그분도 데리고 가야 돼가지고 같이 가기로 해서. 아, 전화 좀 해봐야겠다.
에, 거기, 거기 가갖고 함께 찾아보는 것도 괜찮겠는데?
네. 전화 한 통만 할게요.
이렇게 크게 들린다고? 깜짝 놀랐네.
아, 전화 들려요?
네, 같이 전화하는 줄. 나한테 전화 거는 줄 알았어.
<laughs> 어, 갑자기 막 너무 많은 사람들이 생겨.
음, 게임하니까. 와, 이번에 갔다가 맥주 겁나 많이 남았는데 그거 다 내가 들고 와가지고 냉장고가 맥주로 가득 찼어 거의. 아니,
다시 왔습니다. 아, 제가 디코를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아,
아, 디콜 핸드폰으로 하는구나.
네, 아, 헤드셋이 제가 아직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내가 사백 찍을 때까지 없으면은 내가 하나 선물해드릴게.
빈치 왔네.
핀대 갖고 와.
어, 어떤, 어, 어떤 거요?
사백 찍을 때까지 없으면 내가 하나 선물해줄게.
헤드셋을요?
네.
아, 근데 안 그래도 그, 클밥 형이 집에 남는 거 하나 준다 하셔가지고.
클바? 클바가 누구지?
클밥.
아니, 클밥, 클라, 클로렐라 밥.
아, 클바.
네,
우리 그냥 밥이라고 불러서. 밥!
그쵸.
아,
<laughs>
밥 아저씨. 음.
아르테타인 전기기사. 콩에 말이 없냐 마법진이냐.
아니, 근데 제 집인데? 우철이 만나러 왔다는데?
근데 쟤 말을 안 해.
뭐, 누구 오셨어요?
빈치님이 밥은 가재하러 갔대요.
인천은 들어와놓고 왜 방송이나 채팅 치냐? 디코 들어와놓고. 이상한 친구네.
빨리 들어오면은, 빨리 들어오면은 요거 갈 수 있다고.
지금 그거, 그거 가는 것 때문에 급하게 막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방송 보고 있다가,
아, 방송 키셨어요?
네, 유튜브로 방송 켜놓고 해서.
아,
그냥, 그냥 내가 보려고 하는 거야.
<laughs> 아,
나중에 한 거 보려고.
호다닥 들어오시네.
지금 대기열 없을 텐데.
대결 하나도 없어요.
지금 많이 빠졌더라 사람들.
사람 많이 빠졌어요, 이제.
음.
아, 근데 그게 그 만 명 서버 증, 증소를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딱 만 명 한 것 같더라고요.
음,
대기업이 딱 그, 이, 이때 원래 만 이천 명이 있어야 되는데 이천밖에 없으니까 뭐 사람 빠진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아, 이천이라도 있었구나.
네, 있었어요. 저 최근에도 막 삼백씩 기다리고 그랬어요. 왜냐면 그때 만 삼백 이럴 때거든요.
나 평일날 퇴근하고 오면 항상 이천 몇.
요즘에요?
예.
네, 원래 그게 만 이천이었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만 이천에서 많으면 만 육천까지.
네.
그래서 우리도 그때 한 만 명 했는 거 아니냐고 막.
음. 이제 또 목소리 잘 안 들린다.
안녕하세요.
음,
지금 대기, 대기자 여섯 명.
안녕하세요. 아, 아, 너무 오래 걸리실 것 같은데.
맞다.
<laughs>
전화 빨리 아르테타에 와 빨리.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어딨어요, 형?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저, 존니.
존니입니다. <laughs>
네, 존,
아,
정신이시구나.
네, 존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아르데타인으로 가라고? 나 지금 외로운 성
아르테타인 갈라진 땅으로 오세요.
빨리 가.
저도, 저도 금방 갈게요.
좋은 거래잖아.
삼백 불짜리?
이거 진짜 인당 삼백 골씩 수금한 다음 가는 그 비밀 던전.
오,
그 비밀 던전.
그 어제 카오스, 카오스 게이트 가봤잖아요, 저희.
네, 네.
그 비밀 던전 그 경매해서 그 천 골 넘는 그, 그거 저 얻었어요.
음, 어떻게 얻었어요?
몰라요. 항해하다 떴어요.
우와, 운이 왜 이렇게 좋아요?
<laughs> 어제 그 난파선 그것 때문에.
아, 이게 다 나빠서
아, 어제
거기에서,
덕분이야?
난파선 진짜,
예, 거- 거기에서 쓴 운을 제가,
맞다, 성근아.
네.
난파선 이제 잘 뜨는 거, 잘 뜨는 거 우리가 알아냈어.
아, 우리 길드끼리만 공유하기로 했어.
어?
우리끼리만 공략하는 걸로 됐어.
저 찾았어요. 빨리 오세요. 이미 비밀 던전 입장 떴어요.
헐.
알겠습니다.
아, 나중에 알려줄게. 나 괜히 두 개 키워가지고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서.
아, 이거 할 일. 오케이, 오케이.
지금 항해 중입니다.
카단이랑 레이드만 다 하더라도 하루가 다 가, 그거.
주연이 갈겨?
음, 가고 있어요, 지금 애니츠로. 애니츠 아니고 나 그 아르데타인으로. 아니, 원래 대기자 있으면 대기하는 동안 오 분 했는데 대기가 없어.
삼 분 준다. 오오오오.
딱 여기에요, 여기. 여기.
어허.
여기.
좋, 좋았어.
<laughs>
나한테는 왜 지도가 공유가 안 되지?
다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면 해줄게.
됐죠?
네, 메울 수 없는 모래의 협곡.
아, 나 이 주 회 갖다 줄라 했는데 잠들었어.
그니까. 뭐,
<laughs> 나 올라갈라 했는데.
그니까.
<laughs> 야,
왔으면 좋았을 텐데. 우철 오빠랑 그냥 둘이서, 어, 심지어 근데 우철 오빠랑 원래 곱창집 갈라 그랬거든요?
어.
곱창집 오늘 문 닫았어. <laughs>
아,
문 닫았다고?
그래서 그냥, 어, 오늘, 아니, 그니까 오늘 일요일이라서 안 한 날이야 갖고.
아, 우치야 또 짜증났겠네.
아니, 그래서 둘이 그냥 그 막 삼겹살 같은 거 먹었어. 이베리코 흑돼지 먹고.
음, 안 가길 잘했다. 나 삼겹살 오지게 처먹었는데 거기 가서 또 삼겹살 먹을 뻔했네.
<laughs> 아, 오빠 왔으면 딴 거 먹었겠죠, 그래도.
<laughs>
<laughs> 개웃겼다, 근데.
삼겹살 오, 엄마 했다, 엄마 가가지고. 애, 애들 밥 해주고.
<laughs>
<clears throat> 맥주, 맥주 엄청 많던데.
아, 또,
나 몇 개인지도 모르겠네. 열, 열다섯 개 있나, 지금? 캔 맥주.
다 우리 캠핑 때 갖고 오면 되겠네.
냉장고에. 그러니까, 그러려고.
응.
아, 그래도 되겠다.
<clears throat>
근데 맥주는 안 사도 되겠다, 그럼. 그때 우리 처음 캠핑 가, 갔을 때 그 맥주 <laughs> 거품만 나와가지고.
맞아.
하이네켄.
퀄리티 열받았잖아.
<laughs>
<laughs>
원래 그렇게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게 너무 흔들릴 거다 그래서 그랬나 봐요.
걔가 좀 이상했어.
응.
채집하고 있어야겠다.
네. 계속 거품 나오고.
저, 저도 채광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철이 좀 많네요.
틈새 공략.
<laughs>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채널 맞춰주세요.
저도,
잠시만요. 아직 도박 중입니다.
아, 저도 영웅 비밀 던전은 처음 와봐가지고 조금 기대되네요.
되게 무서운데 아니겠지?
에이. 근데 아이템 레벨 삼백이라 써져 있긴 한데,
너보다 안 무서워.
어?
여기서 악세 같은 거 떠서 템 렙업 하실 수도 있어요. 운 좋으면.
아, 진짜요?
어.
뭐 이제 아직 삼백도 안 돼? 어제 하루 더 했는데?
이백구십 몇 킬로라다?
와! 아, 이거 왜 안 움직이냐.
이백구십이세요.
아, 진짜.
다 왔습니다.
이걸 뒤졌네.
그리러 갑니다.
저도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직 로딩 중이에요.
고!
채널이 알아서 맞춰져 있네.
고!
고!
오케이. 어, 떨리는데?
네, 오,
삼,
아, 이런 거 나도 생기면 길드원들하고 가겠다.
응, 삼백 골드짜리. 아르데타인 대륙의 비밀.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좋아요, 좋아요.
오, 뭐야.
어, 로봇들 막 나오고.
되게 약하다.
뭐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그러게요.
우와, 애들 되게 많아.
레벨은 오십인데 체력이 별로 없네.
근데 맞으면 훅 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에이, 설마.
응.
에이, 하필 이런 게 나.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와, 되게 약한데?
마법의 양로 이거 해야 돼요.
내가 잡고 있을 때까 해요.
했습니다.
아, 나 꼈다.
아니,
아.
응.
코세마키.
빠세.
뭐 어디까지 가야 돼?
한 방인데 다?
아니, 끝이 어딘 거야?
어,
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끼었어. 아, 야메테.
어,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오른쪽 맞나? 뭐, 다 가죠, 뭐.
네, 이쪽으로 가.
아, 다 가면 되지 뭐.
얘들아, 비켜봐.
오, 오,
어, 보스.
어, 어, 보스, 보스.
보스다. 오,
오, 무서워, 무서워.
근데 피 구만밖에 안 해요.
음.
뭐 주려나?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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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야.
모두가 아프지 않은 건 아니었다.
<laughs>
어!
어우, 깜짝이야. 역시 주연이
잠깐, 나도 깜짝 놀랐어요.
어?
왔구나.
오,
<laughs>
조용히 왔다.
오,
저 목걸이 떴는데.
와, 대박.
목걸이 떨어졌는데.
저 반지 나왔어요, 반지.
일단, 일단 화살표 위로 올라가겠어.
와, 목걸이 삼백사십짜리!
에?
오, 목걸이.
삼백사십짜리예요.
오, 나이스.
우와, 나 삼백십짜리.
대박. 저 이백구십오. 이렇게 났지?
아, 이게 자기 템 레벨, 아, 아직 나가지 마요.
나도 이백구십오.
저기 안 간 쪽 하나 있잖아요.
아, 왼쪽 안 갔어요, 우리.
예.
이백구십오 나왔어, 나는.
어, 이거 괜찮다, 여기.
응. 한
예.
대박.
번밖에 못 들어오는 게 함정 아니야?
신비한 고대 광석, 철광석,
그쵸? 와, 대박. 목걸이.
철광석,
더 레벨 높을 때 올걸.
아, 나한테도 좋은 거 뜨네? 어, 또 좋다.
철광석 백십.
심지어 저거 연마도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삼백 골드를 주고 올만하네.
그쵸?
응.
아, 오늘도 카오스게이트 가고 싶은데, 뭔가.
나도 떴으면 좋겠다.
언제 하는지 몰라가지고.
나도 카오스 게스트 가고 싶어.
그쵸?
재밌었어, 어제.
뭔가 되게 멋있었어, 막.
예.
알 수 없는 힘이 육체로 들어온다고 하고 끝인데? <laughs>
그냥 좀 더 빨라져요, 저거 하면.
아.
막 버프 걸려요. 왜 이렇게 넓다. 제, 제가 온 비밀 던전 중에 제일 넓어요, 여기가.
맞아. 되게 넓은데?
어, 또,
일반 던전 반만 하겠는데?
와, 애들 진짜 많아.
신비한
예.
어, 다시, 뭐지?
아, 이거 한 바퀴인가 보다. 그쵸?
아, 오케이.
여기 뭐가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는 건가요?
나가는 거예요, 그거.
아, 나가는 거네? 끝이에요?
저, 좀만 더, 한번 좀 찾아볼래요. 이거, 뭐, 근데 없을 것 같긴 한데.
<laughs>
혹시나 모르니까.
예. 오늘 먼저 보스도 잡았으니까. 근데, 국룰은 없거든요? 비밀 던전. 원래 이거 하면 끝인데.
알트지.
근데 앞에 아무것도 없네요.
네, 우리가 왔던 길, 예.
아, 이거 왔던 길이네, 이거.
네, 왔던 길인 것 같은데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한 바퀴 돈 것 같아요.
그렇군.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저도 뭐 떨어져 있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laughs> 지나치고 갔네.
<laughs> 뭐지?
문상자 빼고 갈 뻔.
상자 아까 내가 열었는데 말 안 해줬어.
아이.
<laughs> 아니, 다 먹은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안 돌면 후회할 뻔?
네, 이거 뭐
다시 일로 가봐야겠다.
그대로 그 그대로 그 길이네.
끝이구나. 끝이네요.
어, 좋다, 좋다. 아, 템레벨 올릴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
오케이. 끝. 탈출.
수고하셨습니다.
어, 나이도.
게이드 이백구십삼 됐어.
감사합니다.
둘,
게이드, 게이드.
왜 탈출의 노래 안 불러지냐?
좀 불러주는데요?
아, 됐다. 우와, 휘황찬란한 금은보화의 세계. 삼백 골드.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이거 아닌가? 어디 있는 거지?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오늘 해야 할 거.
에포나.
알포나.
카던, 레이드.
누구랑 가죠? 아직 안 도신 분?
저 오늘 아직 하, 레이드 안 올랐어요.
어.
저는 돌긴 했는데.
아, 나도 아직 안 돌았어.
어, 같이 가십시, 가시실 분. <laughs>
어, 근데, 바드 겹치면은,
저는
나는 갔다 왔어요, 카오스.
가다?
레이드도 갔다 오셨어요?
카던이랑 레이드 가자.
레이드는 안 갔어요.
응.
아, 레이드는 좀 이따 가려고.
레이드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다시 베른으로 가나요?
근데 레이드, 그, 빅내기 가시지 않나요?
빅내기 가는 거 아니었나?
응.
네, 빅내기 가야 돼.
빅렉이 몇 부터 가요?
삼백오인가? 삼백인가?
그렇대요. 전 못 가네요.
한참 남았.
까먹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빅,
갈 수 있어. 나 어제 깼는데 왜? 나 이백,
나 빅내기 나도 갈래.
삼십사, 십오, 삼.
예. 이백구십오인가? 내가 지금 이백구십오인가 하는데도 깼는데?
아니,
이백구십사인데도 깼는데 어제? 잠깐만. 철광석. 철광석. 혹시 철광석 있으신 분?
어, 어제, 어제 경매한 거 오십이 골드 줬네.
어?
철광석인가? 뭐지?
뭐, 뭐, 뭐가?
최고.
어제 경매한 거 어제 안 받았고 지금 받았는데 오십이 골드 줬어요.
귀여워 죽어.
<laughs>
우리 제일 호구였다, 우리 팀이.
그잖아.
네.
<coughs>
구매 육십 개.
우와, 고대금은 열 개나 줬다고? 오졌다리.
아, 골드 좀 살까? 아씨, 골드 파는 애들 있겠네.
철광석 필요하세요? 저 좀 있긴 있는데, 이백 개.
어, 아, 잠깐만요. 일단 샀어요, 벌써?
골드 좋아?
네?
필요하면 나한테 되게 나 오백 있어. 빌려줄 수 있지 뭐.
아, 괜찮습니다.
어?
아니 뭐 당장 내가 쓸 일이 없은게.
어.
언젠가 쓰실 일이 있을 겁니다.
룬은 어떻게 쓰는 거지?
한...